바삐 움직이는 부자농부 부녀.
어.
엄청 튼튼하다. 음.
그러니까 이거 봐, 여기. 아니 근데 진짜 잘 자랐더라고.
아, 진짜 나도 그래.
우와.
그러니까 지금 보면 뿌리도 상당히 좋아.
응. 음. 그러니까.
그지?
응. 어, 잘 컸어.
이번에는 잘 된 거 같아. 어, 어.
응, 맞아.
잘 됐어.
응. 색깔도 이쁘게 나오네.
어, 색, 색깔이 진짜 좋더라고.
맞아.
아버지 연구실 건물에 수조와 채소. 아니 여기서도 채소를 키우네요.
여기는 아쿠아포닉스로 수직형 타입으로 지어진 스마트팜입니다.
수직형 아쿠아포닉스요. 농장의 단층 패널 구조가 아닌 층으로 이루어진 아쿠아포닉스 패널. 아하, 효율이 높겠는데요.
다단층을 하게 되면은 동일 면적에서도 더 수직형으로 높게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면적 대비 고부가가치를 높일 수가 있는 거죠. 장점이라면 스마트팜은 어, 온도나 습도를 저희가 이제 에어컨이나 이제 다른 시설로 컨트롤을 삼백육십오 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후 영향을 받는 하우스 타입보다는 조금 더 더, 어, 품질이 좋은 상품을 생산할 수가 있는 거죠.
단층 아쿠아포닉스 구조에 스마트팜 기능을 더한 다단층 아쿠아포닉스.
분명히 여기에는 장단점이 다르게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데이터를 축적해서 저희가 실패할 요인을, 어, 적게 하여 가지고 조금 더 더 규모를 확장시킬 계획에 있습니다.